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아, 상급 루틴 만들기 어, 그 프로젝트로 지금 저희가 칠 번 헤드 목감기를 이용해서 후밍에 어떤 동작이나 어떤 스텝을 붙였을 때 보다 더, 더 멋지고 고급 스텝이 되는지 그런 방법을 배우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배운 거에다 하나 더 플러스해서 어, 하는 스텝이에요. 한번 눈으로 한번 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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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영상을 여러 번 찍다 보니까 이제 둘이 이제 엄청 숙달됐네. 자, 여러분 지금 보셨듯이 아, 전 시간에 배운 허리에서 손 바꾸는 거에 그 후에 하나 더 붙었죠. 여성 역회전 시키는 거. 네, 저희가 좀 전에 했을 때 오른손으로 해갖고 손을 왼손으로 바꿔서도 해보고 오른손 해봤는데 그냥 오른손으로 잡고 잡은 손으로 그냥 돌리는 거가 역회전이 더 잘 되네요. 자, 그거 무슨 말인가 잘 모르시겠다고요? 음, 저희는 많이 찍어서 알아요. 자, 여기서 보세요. 여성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전 단계에 대해서 리더 하는 것만 다시 해볼게요. 여기서 여자 목 감기로 들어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하나, 둘 해서 여기서 손을 바꿀 거예요. 원운다 아래에 있는 손을 오른손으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러면 손이 이렇게 여성 뒤쪽에 있어요. 이 여성 손을 잡아 당기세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성 손이 뒤에서 딱 걸리기 때문에 여자 지나오면 잡아 당기면 여자 당기면서 놔주시면 돼요. 자, 한 번 더.
아, 제가 여자 입장에서 하는 거 또 설명을 한번 해보는 게 낫겠네요. 자, 제가 이제 제, 여기서, 여기서 한번 여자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목감기로 들어갈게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면 여성 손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때 남성이 요 손을 바꿔잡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면 제가 불편해요. 당연히 불편하게 저는 가야 되는데 남성은 옆으로 빠지시면서 저랑 같은 방향으로 가시면 안 돼요. 빠지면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건너오시면 돼요.
잘못 배우신 것 같은데.
왜요?
이쪽으로 돌아야 되는데 반대로.
아니 이쪽으로 잡아서 이렇게 했는데 이거 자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그럼 그럼 응.
아니요. 이쪽으로 돌으셔야 되는데 반대로 돌으시면
그래? 그럼 자 아니 해봐봐요. 응.
네? 이렇게 돌으셔야 되는데.
이렇게 저기를 다, 다 너 둘이 안 맞는구나. 다시 해봐요. 다시 야 다시 카운트 시켜보세요. 여기서. 응, 카운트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돌려주니까 좋지. <laughs> 나 짜고 돌아야 되나? 아니, 아주, 아주 여자 걸 많이 해갖고 도는 방향인데, 자, 다시 한번. 자, 우리 회장님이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자, <laughs> 나, 나 몰라요, 어디로 돌아. 준비, 시작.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당겨주면 여자는 자동으로 돌게 돼 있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지금 저희가 찍은, 몇 번 찍으면서 하는 거가, 여성은, 여성 회전은 탄력을 받으면서 역회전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성이 갈라다가 가는 방향으로 가는데 못 가게 어거지로 잡아 당기는 거니까 타이밍 같은 그런 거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찍으면서 우리 회장님하고 오른쪽 돌았나 왼쪽 돌았나 <laughs> 나왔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오른손으로 바뀌지 말고 오른손으로 남성이 여성 갈 때 잡아당기시면 여자가 역회전으로 돌아요. 그런 거, 그거 고민 안 하셔도 돼. 저도 요, 요새 영상 찍으면서 아, 여자 남자 이게 회전 도는 거 많이 생각하게 되네요. 자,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어주는 저도 새로 배우고 정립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영상 보시고 배우시는 분들은 얼마나 정리할 게 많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연습도 열심히 해야 된다는 게 제 주장입니다. 자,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